알았어. 이거 한 30분만 방송 좀 하고. 오면 같이 가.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공수처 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 TV 오늘 경찰청 반부패팀에서 또 불송치를 했습니다. 윤석열 장모 엠파크 수직 횡령 사건과 연남 등이 그 1890억대 엠파크 시행 사건을 강탈한 것에 대해서 경찰청에서 제가 이 진정인 노덕봉은 다음과 같이 피진정인들과 최은순 등 관련하여 대질 수사를 요청하였으나 대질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또 경찰청 반부패팀에서 불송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또 검찰에서 재수사를 또 요청해서 지금 이제 또 다시 수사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진정 내용이 지금 이제 현 수사팀을 전원 교체하여 철저히 관찰하시어 검사님께서 관찰하시어 검찰청에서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지시를 하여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를 최초로 고발했다는 이유로 보복수사 의혹이 없도록 철저히 조사를 하여 달라는 진정 취지입니다. 본 진정인은 검찰에 보완수사를 요청하였으나 경찰은 반부패 수사팀은 피진정인들을 윤석열 장모 내연남 등을 대질 수사를 수차례 촉구하였으나 거절하고 참고인 등 이동원, 이종철, 고길자 등을 확인서대로 조사를 하지 않고 봐주기 수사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홍진만 전 수사팀은 정대택 사건에서도 펜파 수사를 하여 정대택에게 피해를 당하게 하고 또한 불공정한 수사를 한 수사팀입니다. 현재 수사를 하고 있는 팀은 믿을 수가 없으니 다른 수사팀으로 전원 교체하여 공정한 수사를 하여 주시기 바란다는 진정 내용입니다. 본 진정인은 피진정인 최은순과 녹취 파일들을 들으면 명예신탁한 것이 명백하게 드러남에도 진정인이 주식을 돈 받고 팔았냐? 왜 주식을 김충식에게 넘겼느냐? 내가 맡겨놓은 주식이 아니냐고 하자 최은순이 돈 받아달라고 하였다. 김충식의 공증을 딱 해서 주었다고 핑계를 댑니다. 그러나 진정인은 주식과 대표의 권한을 돌려달라는 녹취록이 있음에도 그것은 필요 없습니다. 김충식은 윤석열 검사에게 부탁하여 사건을 해결해준다는 명목으로 대표이사를 선임하여 주었으나 이사 3인과 주주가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그거를 전부 다 얘기를 하여 변경한 것입니다. 특히 이사들이 4명이나 불참을 하였고 또한 불참을 했음에도 주주도 주주 감사도 불참을 하였음에도 주주 명부를 조작하여 진정인을 해임하고 진정이 임명한 이사 3인을 해임하였음에도 관련 수사팀은 절차에 따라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엠파크 공동대표이사 이종철 확인서, 이동훈 확인서, 김준철 확인서, 김인식 확인서 등 고객자 확인서 등 모든 확인서를 제출하였으나 확인서대로 조사를 하지 아니하고 경찰은 눈을 감고 귀를 막고 수사를 하는 것에 대하여 미연에 방지하여 검찰에서 조사하라는 진정 취지입니다. 본 사건은 윤석열 검찰청 장모 최은순과 동료 남현남 김충식이 모하여 1890원 납골당 시행 사건을 편취한 것입니다. 이 진정인은 2005년 25일자로 참고인 소환 대질 조사를 촉구하여 보냈으나 아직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다시 한번 최은순 등의 대질 수사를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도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를 하여 주시라는 뜻입니다. 이 사건은 현재 김충식과 최은순이 기업 사냥꾼들과 모의하여 최은순, 김충식은 양도할 수 없는 주식을 다른 곳에 양도하여 사건을 편취하기 위하여 고발인이 보관시킨 주식을 양도 계약을 SM 등 홍모 씨에게 양도를 하는 등 기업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아래와 같이 대질 조사를 하여 꼭 하여 22명의 선의의 피해자들이 없고 억울함이 없도록 진실을 밝혀주시라는 진정 취지입니다.
존경하는 정원식 검사님, 피진정인은 진들은 엠파크 이사들과 주주 확인서와 같이 경찰서에서 조사를 하면 되는데 경찰은 봐주기 수사를 1890억 원대 엠파크 시행사건을 강탈한 것입니다. 피진정인들이 모하여 강탈한 사건을 되찾아 진정인을 믿고 투자한 선의 피해자가 없도록 아래와 같이 아래 사항대로 철저히 대질 수사를 하고 확인서대로 조사를 하여 엄벌하여 주시라는 뜻입니다. 피진정인들이 확인서대로 조사를 해야 될 것은 다음 같은 내용입니다. 김충식 아무런 금전관계가 없음에도 허위로 만든 것에 대하여 대질, 고길자 최은순 대질 조사를 김충식 주식 횡령에 대하여 대질, 노덕봉 최은순 김충식 고길자 주식 양도에 대하여 대질, 김현동 고길자 윤한숙에 대해 변호사법에 대하여 대질, 포토스 법인에 대하여 5억 3천만 원 채무에 대하여 최은순 노덕봉 고길자 정상우 대질, 이동훈 이종철 고길자에게 확인서대로 조사를 해야 할 것, 김충식 변호사법에 대하여 대질, 이동훈 고길자 대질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사실로 입증되는 것은 김인식 엠파크 이사 확인서, 인감증명 주식 특물 김준철 엠파크 감사 확인서, 이종철 확인서 등 공동대표이사 확인서 등이 있음에도 요거를 다 무시하고 이동과 엠파크 전이사 주주명부 조를 조작하여 보도를 한 등 보도 자료에는 장인수 기자와 KBS 보도자료, 서울의 소리 방송 등 최은순 주식 양도에 대한 증명 통고서, 고길자 윤한숙 확인서, 송파경찰서 고소인 의견서, 정대택 확인 진술서 등이 있음에도 경찰은 이와 같은 사실 제기를 다 무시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이라 대권 후보고 용서 총장이라서 그러는지 수사하여 주시라는 뜻입니다. 여기는 공수처TV는 오늘도 내일도 저 억울한 사연들에 대하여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공수처TV 톡톡에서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는 오늘도 내일도 돈 없고 빽없고 힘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서 공수처TV 긴급 뉴스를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공수처TV는 억울한 시민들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미숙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저기에서 여러분들 이해를 많이 해주시고 또한 공수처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신사동에 있는 후배 사무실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서 긴급 상황을 지금 반부패에서 수사한 거를 재수사 또 불송치하여 재수사 들어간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공수처TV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